다이버추, 요즘 핫한 두바이 초코를 빙수로 맛볼 수 있는 곳. 인테리어도 쿨해요. 두바이 초콜릿 빙수와 그릭 모모도 인기 메뉴라 시켜봤어요. 가격이 센 만큼 양도 어마무시. 초코 얼음이 입안에서 사르르. 카다프 식감도 맛도 좋고 갓 구운 추러스도 쫄깃해서 맛있어요. 그릭 모모는 복숭아 안에 그릭 요거트가 짜잔. 꿀을 뿌려주면 상콤달달. 디저트의 끝판왕이었습니다. 르프리크, 레트로 펍 분위기의 성수동 수제버거 웨이팅 맛집입니다. 맵기는 기본으로 선택하고 시그니처 버거 주문. 따뜻한 타올에 마음이 녹아요. 내슈빌 핫치킨 버거, 속이 꽉 찬 비주얼, 코울슬로의 아삭아삭한 식감과 밸런스에 완전 반했습니다. 남김없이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. 리볼리, 프렌치 감성의 브런치 카페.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에 촬영용 키친 스튜디오 느낌이라 사진도 찍고 조용히 이야기 나누기도 좋은 곳이었습니다.
짠!